아, 이놈에 해당하는 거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요. 점선이에요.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. 그래, 점선 잘 그, 그리니? 지금 점선을 못 그려요. <laughs> 점선을 세로 점선은 잘 그리는데 선생님이 잘 그리는 것도 아니죠. 그냥 그릴 수야 있는데 가로는 안 돼요. 나중에 한번 꼭 연습해봐. <laughs> 선생님도 연습하고 있어.
그래, 점선 좀 잘 그려요. 선생님은 점선을 연습을 좀 많이 하거든? 하는데 갑자기 점선 얘기가 나오는데 선생님 이제 연습을 좀 해서 세로는 나쁘지 않아요. 소리 경쾌하죠? 근데 가로가 안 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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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점선이야. 가로 나쁘지 않아요? 점선 좀 그려봤어? 봐봐. 이 점선에 대해서 같이 이제 성장하자. 선생님도 가로 얻는 순간 잘 그리지. 원래 세로도 잘 못, 못 그렸거든? 세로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가로는 연습 좀 할게.
선생님, 얘들아, 가로 점선도 연습하고 있어. 조금 많이 는 편이야. 아직 많이 부족해. 잘 봐줘. 같이 성장하자 우리. 이놈의 최대값이요. 선생님, 가로 점선 얘들아 조금 이제 늘고 있어. 선생님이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이제 세로 점선도 이제 잘 못하고 있었는데 가로도 이제 많이 연습, 연습해서요. 잘하는 건 아닌데 조금씩 하고 있어요. 그럼 이제 남은 게 뭐야? 좋아요. 그래서 선생님 원은 아예 할 수가 없더라고. 그래서 이제 원은 그래요. 그래서 연습을 하고는 있는데 이제 가로 많이 늘었다고. 알았죠? <laughs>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일, 이요. 많이 늘었죠? 선생님 점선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, 얘들아. 알았죠?
첫 번째 얘들아, 영부터 이까지, 이부터 사까지, 사부터 육까지, 육부터 팔까지 정도만 찍을게. 그래서 여기가 영, 여기가 이, 여기가 사, 여기가 육, 여기가 팔. 두 번째, 얘들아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만 찍고 갈게. 첫 번째 여기부터 여기까지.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
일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한번 찍어둘게. 선으로 살짝 표현해드리고 이렇게 한 번만 챙겨보자. 여기 일, 여기는 이, 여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. 마찬가지로 여기는 일, 이고요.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다.